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어, 귀농 귀촌을 하거나 산행을 할 때 관심이 가는 것이 바로 산에 흔하게 막 널려있는 야생화의 약효에 관한 것일 것입니다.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인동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전국에 분포하고 있어가지고 산에 다니면 어디서라도 흔하게, 흔하게 보이는 이것, 달여먹이는 폐에 쌓인 염증덩어리, 폐암덩어리를 확 사그라들게 하는 최고로 좋은 약초라고 합니다. 인동덩굴과 줄기 그리고 꽃을 포함하는 전초, 뿌리와 줄기와 꽃을 다 전체를 전초라고 하죠. 그 전초는 헬리코박터균과 곰팡이균으로부터 위장을 보호하고 폐와 장 속에 고여있는 고름덩어리와 염증 그리고 폐암덩어리를 삭혀서 없애주는 굉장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금은화라고 부르고 있는 인동초는 금은화, 금색이 꼭 황금처럼 황금 색깔이죠. 천연 항생제라고 할 만큼 각종 염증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대상포진에는 인동초 꽃, 즉 금은화와 인동덩굴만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는 드물다고 하네요. 인동초 꽃을 따두었다가 차로 달여 마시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 야산에 가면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약초가 바로, 바로 인동초이며, 인동초 꽃을 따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말려가 차로 달여 마시면 외부 바이러스는 물론 체내 염증을 없애는데 특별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금은화, 즉 인동초 꽃을 시용하는 방법은 잎과 줄기 그리고 꽃을 함께 깨끗이 흐르는 물, 흐르는 물로 씻어서 물기를 완전히 뺀 후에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가 법제를 하여서 독소를 제거하여 줘가 먹습니다. 인동초에는 독소가 있다는 거죠. 이 좋은 인동초에도 부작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냥 드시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받아서 그렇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데친 인동초 전초를 뜨거운 물에 오 분 정도 우려내가 마시면 건강차가 된다고 하네요. 꽃만 따로 따서 덮어서 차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동초의 덩굴, 인동초의 꽃, 인동초의 잎 등 인동초 전초를 설탕과 버무려서 항아리에 넣고 효소를 만들어서 먹는 방법도 먹기도 좋고 약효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인동초는 온갖 시련을 겪으며 살아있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약초입니다.
잡초라고 할 수 있죠. 혹독한 추위를 이겨내고 살아남은 식물 중에 하나로 금은화라 불리며 예로부터 한방에서 약초로 사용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 인동초에는 일곱 가지 효능이 있다고 하니 그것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여성의 약초로 부인병 개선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어, 피로에 지친 신체를 보호하여 기력을 회복하는 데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불순이나 월경과다, 냉, 대하, 그리고 월경통, 자궁질환과 같은 부인병, 각종 부인병에 다 좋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인동초를 금은화라고 하여 부인병의 약재로 사용되어지고 실제로 사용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동초의 효능 두 번째는 혈기왕성한 젊은이들의 골칫거리, 여드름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인동초의 염증 억제 기능과 기혈순환 덕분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한방에서는 인동초를 다른 약재와 함께 사용하여 여드름을 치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동초는 대장염, 인두염, 편도선염, 기관지염 등 각종 염증성 질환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동초는 약한 독성이 있어가지고 약초라 하더라도 장복하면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반드시 전문의 처방에 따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인동초 효능 세 번째. 인동초 효능 세 번째는 바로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다. 이뇨작용이 뭡니까? 빼는 거잖아요. 배출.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신장이나 요도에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노폐물 축적으로 여러 가지 잡병에 시달리기 쉽다고 합니다. 인동초의 네 번째 효과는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 인동초에는 아피게닌 같은 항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항암 성분으로 인해서 인동초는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는 무리가 있고, 인동초의 효능 그 다섯 번째, 그 다섯 번째는 항바이러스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감 예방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인동초는 이 때문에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동초 효능 여섯 번째, 인동초 향균 작용이 있는데요. 인동초 꽃으로 알려진 금은화를 잘 말려가지고 법제하여 먹으면 몸속에 존재하는 각종 균을 다스린다고 해요. 그리고 찾아오는 잡균들을 방어해주는 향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항균 효과 때문에 인동초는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인동초는 관절이 부어가 생기는 관절의 조직 이상이나 통증, 근골동통 등의 효과가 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에서는 인동초를 술로 만들어 가지고 관절염을 개선시키는 약으로 쓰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오늘의 인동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여 먹으면 폐에 쌓인 염증 덩어리, 폐암 덩어리를 풀어가지고 녹여버리는 최고로 좋은 약초 인동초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